하연이 뭐 먹어 너?
시원하지?
하연아 시원해?
이거 먹지 말고 야, 이 음료수를 마셔야지. 음료수. 음료수를 먹어야 너.
아씨 뭐, 뭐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먹고 있어, 이거, 이거, 이거.
포도주스 맛있어요? 우리 하연이 맛있게 먹고 있어.
혜린아, 엄마가 주는 플라스틱 먹어, 플라스틱.
아이고 맛있어.
응, 엄마 플라스틱 먹지 말래. 몸에 안 좋대, 하나.
하연아 너 도대체
오.
여기 어디야?
아, 와, 우리 리프트 탔어요.
핸드폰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네.
여기 어디지?
리프트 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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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뭐야?
어, 어디 가는 거지, 우리?
오, 우와, 여기 어디야?
오, 오, 무서워요.
우와,
무서워요.
우와. 오, 하연아 여기 어디야?
아, 와, 우리 네.
핸드폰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여기 어디지?
리프트 탔어요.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우와.
오.
뭐야?
어, 어디 가는 거지, 우리?
오, 우와, 여기 어디야?
오, 오, 무서워요.
우와, 우와. 우리 하연이 리프트 타고 어디가?
아니, 너 동, 동물원 가요.
오, 오,
아, 저기 막 모자도 떨어져 있다. 모자, 모자, 모자.
어.
모자. 누군가가 모자를 떨어뜨렸다.
어, 근데 이거 애기를 잘 잡아야 되겠다.
응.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어.
오, 무서워요.
오.
어.
오.
아. 저기 막 모자도 떨어져 있다. 하나. 모자, 모자, 모자.
어.
모자. 누군가가 모자를 떨어뜨렸다.
오늘 이거 애기를 잘 잡아야 되겠다.
음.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음.
오, 무서워요. 아. 오, 무서워요. 우리 앞에 유모차 가고 있고요. 우리 유모차 가고 있고요. 오.
<laughs> 신기하지 너. 자고 일어났더니 어디 와 있는 거야?
음. 어. 어, 뭐가 있어?
핸드폰 잘 잡으시고요.
뭐가 있어, 하연아? 꽁이에, 꽁이에 뭐가 있어? 응.
어이 무서워. 밑에 보지 말고 저 위에 봐 하연아.
엄마 너무 무서워, 하연아.
어, 밑에 보지 말고 위에 봐.
꽁이에, 꽁이에 뭐가 있어?
어이 무서워라.
응? 안녕.
안녕.
안녕. 오, 오, 뭐가 있어?
음.
응. 어. 응. 응. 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음.
어, 밑에 보지 말고 위에 봐.
응. 꽁이에, 꽁이에 뭐가, 뭐가 있어?
어이 무서워라.
응? 안녕.
안녕.
안녕. 오, 오, 뭐가 있어?
어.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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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음.
안녕.
안녕.
와, 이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
안녕. 오.
어?
오.
우리 하연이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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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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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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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오, 오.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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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아, 무서워요. 응, 꽃이 있어? 꽃 없어.
맞아, 꽃도 있어.
꽃 없어. 그 나무 하나. 나무. 응.
나무, 그래, 나무.
나무. 응, 나무. 응. 어, 무섭다.
되게 높다.
응.
생각보다 되게 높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계속 찍고 있어요.
안녕.
하연아!
안녕.
하연이 지금 너무 많은 나무들이 지금 앞에 있어서 <laughs> 동영상 자체는 지금 관심이 별로 없어.
와, 숲속 안에 하연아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되게 많다. 와, 여기 가을에는 단풍도 많이 지겠는데?
우와, 멋있다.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나간다. 하나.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말로 대공원은 대공원이다.
응. 진짜 대공원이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막 장난감도 밑에 떨어져 있네.
그러니까 나 하연이 저거 사주고 싶은데.
음? 엄마도 핸드폰 조심하세요.
응. 예. 응. 어, 맞아. 장난감 저기 있어?
와, 숲속 안에 하연아 푸릇푸릇한 나무들이 되게 많다. 와, 여기 가을에는 단풍도 많이 지겠는데?
우와, 멋있다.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나간다. 하나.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말로 대공원은 대공원이다.
응. 진짜 대공원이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막 장난감도 밑에 떨어져 있네.
그러니까 나 하연이 저거 사주고 싶은데.
응? 엄마도 핸드폰 조심하세요.
응. 예. 응. 어, 맞아. 장난감 저기 있어. 응. 누가 떨어뜨렸네. 손잡이가 없다, 야. 누가 손잡이는 쏙 들고 가나 보다. <laughs> 그런가 보다. 손잡이 잡고 있다가 저기 쇽 빠져나 보다. 응.
우리 엄마 핸드폰 조심하세요.
에, 에.
하연이도 조심하고.
지금 핸드폰이 문제가 아니라 하연이 조심해야 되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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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빠!
응.
아빠.
응. 응, 그래? 응. 나무. 응. 나무. 응. 나무. 해봐. 나무. 응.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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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예요. 나무. 저 봐봐.
와, 여기 밑에 동물원도, 와, 원숭이도 있나 보다.
하나 저 봐봐. 저 봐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은 사과. 우와, 엉덩이가 빨갛다. 응, 빨개, 빨개. 응.
음. <laughs> 여기는 타고 내려오네. 응. 어. 저기 장난감 또 있다, 하야. 하야, 저기 장난감 또 있다. 프로펠러 돌아가는 장난감. 이거 팔지 않을까?
굉장히 길다, 리프트 코스가.
응, 응. 기네. 한참 가네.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음, 모자야, 모자.
플라타너스 냄새 난다.
음, 그러게. 아, 어떻게 오빠는 플라타너스 냄새인지 딱 알았어.
응? 플라타너스 냄새 같은 냄새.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어, 어, 이제 곧 내릴 거야.
어, 가만 있어.
거의 다 왔어.
아직 멀었는데?
금방 가.
저 밑에 라벤더다. 라벤더 꽃! 해나 저기 밑에 꽃! 꽃!
꽃!
응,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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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꽃!
꽃, 꽃, 꽃. 우리 여보야 체력이 괜찮겠냐?
아, 네.
헉, 사자다, 하연아. 사자. 저기 봐봐, 사자. 어휴.
아니, 사자 보여?
사자, 동물의 왕 사자.
어흥 소리 난다.
어. 무슨 막 그런 소리가 나지?
어흥. 어, 꽃도 있다.
어, 맞아, 꽃!
저 밑에 꽃 있다. 꽃!
꽃! 맞아, 꽃이야, 꽃.
꽃!
여기는 식물원이네.
꽃!
어, 식물원답게 꽃이네. 꽃! 갈 거야? 공기 좋다, 하나.
핸드폰 떨고 갖고 주워가 났다.
<laughs> 하연아, 네 해봐, 네.
그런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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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아, 네.
맞는 것 같은데 진짜? 나도 진짜 핸드폰 떨고 갖고 좀 주워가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뭐야? 맹꽁이 소린가?
우와, 무슨 소리가 난다, 하연아. 우리 하연이 하와이에서 그냥 빽빽거리는 곤충 소리 기억나?
끄끄끄끄끄끄끄끄.
하연아, 빽빽거리는 밤마다.
<laughs>
응? 그런 곤충 소리 같은데?
음, 그런가 봐. 음, 음.
빽빽빽빽빽 하는 거, 하연아.
비 오니까 애들이 막 우나 보다.
이게 엄청 기네.
응.
생각보다.
거의 다 온 거 아니야?
좀 더 가는 것 같은데?
응?
다 왔다 이제.
어? 어?
오, 다 왔다.
오, 하연아 또 둥둥둥둥 할 거다.
오, 청룡열차다.
둥둥둥둥.
무서운 열차다, 하연아.
헉! 둥둥둥둥 하고 내려갈 거다.
오,
둥둥둥둥 둥둥둥둥.
오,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이 코스 너무 무서워.
오,
어, 이 코스 너무 무섭다. 오, 둥둥둥둥 둥둥 할 거다.
와, 하연아. 와,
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하연이가, 하연이가 손으로 탁 치는 거 조심해야 돼요.
네. 네.
여기까지는 찾기가 쉽지 않아요.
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
저기 넘어가면 떨어뜨려도 되는데 <laughs> 지금은 떨어뜨리면 여기는 아주 어려운 곳이에요.
네. 둥둥둥둥. 아, 내려갈 때 타도 풍경이 멋있겠다.
음.
둥둥둥둥둥둥둥. 그래서 고생을 덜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타는 게 맞는데 내려갔을 때 풍경도 멋있겠다.
음.
사람들이 타는 이유가 있구나.
음. 하연이 머리 조심해요. 들어 올릴 때.
응.
올릴게요. 넓어서 힘들 건데. 어? 우리 하연이 오르막길 연습 엄청나게 하는데 하연이. 어, 줘봐.
오!
와, 시원한 물로. 와, 시원하게 수영하네.
오!
우와, 수영, 수영한다, 수영.
오, 엄청 크다.
호랑이 수, 더워서 수영했네, 수영.
호랑이.
음, 물에서 나오는 거 엄청 멋있었어.
어, 이거? 어, 이거.
있다. 호랑이, 호랑이, 시원아 호랑이.
어, 이거.
아, 아.
우와. 어, 이거.
엄청 크다.
아니 그게 아니라 멋있는 게 물 튀기면서 엄청 휘 나왔어.
어씨. 몇, 몇 킬로 정도 될까, 여보?
물속에 있었구나.
어, 다시 들어간다.
몇 킬로 정도 될까? 근데 별로 뚱뚱해 보이진 않아.
와. 오, 온다.
근데 은근히 또 걸어 다니네, 날씨가. 아, 어, 덥지 않아서 전에는 그냥 가만히 있다.
어, 이거 딸꾹질한다.
와.
시원아, 너한테 온다.
와.
딸꾹질이야, 딸꾹질.
엄청 커. 딸꾹질. 안녕 한번 해줘. 오, 엄청 가까이 왔어.
오, 오, 오,
이렇게 가까이 온 거
오.
오.
처음이네. 야,
와.
야, 아니, 쟤 사람 아니야? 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하연아, 구경 잘했어?
사달라며.
호랑이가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쑥 지나갔어. 어? 또 온다.
호랑이 봤어, 하나? 호랑이?
응? 어, 어흥 해봐, 하연아.
호랑이.
어흥.
어흥.
다리, 앞다리 좀 봐봐.
어흥.
와, 앞다리 봐.
어흥. 하나, 이게 호랑이야, 호랑이.
어흥.
와.
어흥.
호랑이. 어, 호랑이. 호랑이. 오, 오,
오.
진짜 가까이서 처음 봐.
엄청 커. 오, 오, 오.
우와.
엄청 커.
와.
오.
자연에서 저런 거 만나면 정말 무섭겠다.
오. 그러니까. 오.
맨날 저기 누워있었는데 윤이랑 그때 오월달에 왔을 때는
오. 엄청 크다.
아니, 나 하연이 너 이거 오니까 굉장히 가까이 오네?
호랑이님들이 오시네.
응? 하연이가 뭔가 뭐 텔레파시 보내고 있어? 하연이 너 토끼잖아, 토끼.
토끼 잡아먹으러 오나 보다.
너 토끼잖아. <laughs> 호랑이들이 너 엄청 가까이 와, 하연아. 토끼.
음.
이렇게까지 가까이 안 오는 녀석들 같은데. 아빠도 토끼고 너 토끼니까 그런가?
<laughs> 토끼 두 마리 잡아먹으러 온 거.
토끼 두 마리 잡아먹으러 오나? 응? 왜 이렇게 가까이 오냐, 곰이 또? 무섭게?
토끼 두 마리 잡아먹으러 옵니다.
응?
곰이 옵니다.
하연아. 큰 것 봐.
오.
약간 호랑이 더 큰 것 같은데?
얘는 애조불곰이래. 제일 크대.
멀리서 봤는데 호랑이 여기 있는데 호랑이 가까이 있는 거.
엄청 길고 크다. 우와, 고래 같아, 고래. 응? 하연아, 저렇게 하연이도 나중에 수영 잘할 수 있어? 고래 같은데? 고래 완전. 물개가 아니고. 응? 하연이도 나중에 저렇게 수영 잘해. 해갖고, 응? 낙타 구경.
낙타가 그렇게 빠르대잖아.
사막에서 낙타를 타고 막 사람들이 여러 군데 막 돌아다니고 그랬대, 하연아.
음.
어때? 저 소 보여? 소 보여? 소가 밥 먹는다. 소가 맛있는 풀 먹는다, 하연아. 하연이도 저 풀 먹을래? 보여? 하연이 보여? 큰 소 보여?
보고 있어, 하나?
소 보여?
아, 나 털이 진짜 길고 크다.
물소? 물소?
물속.
응.
어.
응. 물소? 하나, 물소 해봐. 물소? 물소? 안 해?
앞으로 꼬꾸라질 수 있다, 해나. 여기 조금 경사가 높다. 엄마가 잡아주셔야 돼. 하나, 둘.
내려와요. 슝! 내려왔어요.
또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아야. 또 한 발. 한 발. 한 발. 또 한 발. 옳지. 또 한 발. 옳지. 딱 잡아. 옳지.
됐다.
어? 어? 숨바꼭질 했어, 엄마랑.
응?
올라갈 수 있어?
응. 또 올라가봐.
조심히, 조심히. 하나, 둘. 하나, 둘.
으쌰. 아이, 잘했다.
옳지.
아이, 잘했다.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으쌰.
으이샤. 하나, 둘.
아니, 혼자 올라갈 수 있어.
하나, 둘.
응.
다시.
으쌰.
힘줘. 일어섰.
아, 잘한다.
아니, 일어섰. 옳지. 또 하나, 둘. 일어섰.
아, 잘 올라갔다.
또 하나, 둘.
아,
셋. 어이구, 높아라.
아유, 높아라.
앞에 보고.
<laughs>
어? 여기는 갇혔네.
여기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아무것도 없네.
자, 여기는 조심히. 아빠 잡고. 으쌰. 또. 어, 여기는 조심히.
어.
아빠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